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속혈당 측정기 제삼 탄. 연속혈당 측정기마다 오차는 있는지, 어떤 종류가 가장 정확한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 상황에서 한번 혈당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우리 분당 시그니처 이비인후과 가정의학과와 함께 연속혈당 측정기의 세계로 한번 빠져보실까요? 우리가 센서 붙이는 것까지 보았는데요. 센서를 붙이고 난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하냐면, 연속혈당 측정기는 혈당이 측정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필요한데, 요즘 시대에는 그 무언가가 스마트폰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의 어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랑 내 몸에 붙인 센서랑 연동을 하게 되는데, 그 연동을 하는 방법이 센서마다 약간씩은 달라요. 덱스콤의 경우에는 센서 부착기 위에 큐알이 적혀져 있고요. 케어젠과 바로젠 같은 경우에는 센서 부착기 포장지 위에 큐알이 있습니다. 어플을 선택하고 신규 연결을 눌러준 다음 카메라에 큐알을 인식시킨 다음 정보를 확인한 뒤 똑딱이를 눌러주면 완성입니다. 리브레 같은 경우는 센서에 스마트폰을 가져다 댐으로써 센서 인식을 어플에 시키게 됩니다. 센서 스캐닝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이렇게 센서에 가져다 대면 진동이 느껴집니다. 그럼 이제 센서 스캐닝이 완료가 되었어요. 센서를 부착하고 나면 바로젠이랑 케어센스 같은 경우에는 보정값을 입력해야만 어플이 실행되기 시작하는데요. 이 보정값은 손가락에서 채혈을 해서 손가락 혈당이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입력값을 초기에 두 번 입력을 해야 어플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 분 간격으로 두 번의 보정값을 입력하게 되는데요. 손가락에서 채혈한 혈당값을 확인한 뒤 어플에 두 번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된 보정값은 오 분 안에 어플에 표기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센서 네 개가 어플과 연동이 모두 끝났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혈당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손가락 혈당기도 오차가 존재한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단순하게 혈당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교에서는 바로젠, 케어센스, 덱스콤, 리브레. 이번엔 케어센스는 팔십육, 덱스콤은 구십삼, 리브레는 구십구, 그리고 바로젠은 팔십팔입니다. 최대 십삼의 차이가 납니다.
앞서 소개한 결과값들은 서로 간의 오차가 별로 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이 결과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꼭 다음 편까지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쯤에서 손가락 혈당과 비교한 모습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요. 그 영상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복 혈당은 리브레의 경우 구십일 확인되고요. 덱스콤도 구십일 확인되네요. 케어센스 팔십이, 마지막으로 바로젠은 팔십육 확인됩니다. 손가락 찔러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팔십칠 확인되네요. 네, 그래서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이내의 오차 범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점심으로 참치김밥을 먹었는데요. 현재 리브레는 백삼십오, 바로젠은 백삼십삼, 케어센스가 백삼십일, 그 다음에 덱스콤이 백이십칠 확인됩니다. 혈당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혈당 측정기를 열어볼까요? 백이십삼 확인되네요. 대체적으로 십 정도가 차이 나네요.
아쉽지만 이번 주 준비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더 자세한 설명과 더 많은 결과값을 가지고 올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